핸드폰 설정을 통해 팁과 사용설명서를 찾아주세요. 원 유아이 칠의 새로운 기능부터 필수 기능 등 필요한 기능을 살펴보시면 되겠어요. 업데이트 전에 확인한 부분이라 현재는 유아이 칠로 보여지겠어요. 기종에 따라 업데이트 전이라면 유아이 육으로 보여질 수 있겠어요. 핸드폰 이용에 있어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확인 여부는 달라질 수 있어요. 나에게 필요한 기능만 이용할지 필요하지 않아도 확인할지는 선택이 달라질 테니까요. 핸드폰 사용에 모든 기능이 담겨 있지는 않으니 참고로만 봐주셔도 좋겠어요. 기능이 많아서 발견이 어렵다면 핸드폰 설정을 통해 검색을 이용해 보셔도 좋겠어요. 기능에 따라 이름을 알아야 발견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점도 고려할 부분이겠죠? 최신 기종에는 에이아이 기능이 있어서 이름을 몰라도 발견이 어렵지 않을지도 모르겠어요. 확인이 어려운 부분이라 직접 확인해주세요. 유.